네, 안녕하십니까. 수익을 향한 첫걸음 행복투자입니다. 비덴트는 전 영상에서 최근 하락에 대한 이유를 설명드리면서 만 구천이백 원 부분에서 지지를 받지 못한다면 만 칠천사백 원까지 조정 흐름 나올 수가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이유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렸고요. 결국 만 칠천사백 원까지 조정이 나오면서 걱정 많으실 것이라 생각됩니다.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긴 하지만 이것 이슈만 충분히 나온다면 재차 반등 흐름 나올 수 있으니 금일 영상에서 이슈 체크를 하고 차트 분석을 통해 대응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안에서 엘지에너지솔루션 관련주로 이전 지분 투자 검토한다는 이슈로 급반등한 종목이 최근 엘지에너지솔루션 상장 기대감으로 급등전 움직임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급등전 매수할 수 있는 종목, 이 종목도 공개해드리고 있으니 영상 끝까지 확인해 주세요. 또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며 더욱더 질 좋은 정보와 급등할 수 있는 정보들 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 예, 뉴스를 보면서 이슈체크 간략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금리 쇼크, 뉴욕 증시 폭락, 비트코인 사만 달러 붕괴라는 타이틀의 기사이고요. 이건 일월 십일일 오늘 나온 기사입니다. 밑에 내용 읽어보면, 자, 이 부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을 비롯한 글로벌 금융시장이 흔들리고 있다. 새 연준의 가파른 긴축 시사 이후 국채금리가 폭등하면서다 라는 내용이고요. 밑에 내용 좀 더 읽어보면, 자, 이 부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준의 긴축이 가팔라질 수 있다는 심리가 반영된 결과다. 월가는 연준의 올해 삼월 기준금리 인상을 기정사실화하고 있다. 동시에 인상 횟수를 상향 조정하는 기류다. 골드만삭스는 올해 세 차례 인상에서 네 차례 인상으로 전망을 수정했다. 그리고 삼월, 유월, 구월, 십이월 올릴 것으로 예상을 했고요. 최근에 미국 연준에서 금리 인상에 대한 시사를 했고, 이 영향으로 인해서 국채 금리가 급격하게 상승이 나오면서 시장 전반적으로 조정이 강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나 기존의 강세 테마였던 엔에프티, 메타버스, 그리고 비트코인 관련주, 이 세 개의 테마주들이 특히 더 강한 조정이 나오고 있고요. 비트코인 자체도 위험자산으로 분류가 되기 때문에 이 금리 인상 여파로 인해서 좀 조정이 강하게 나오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밑에 내용 좀 더 읽어보면, 자, 이 부분 조금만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험회피 심리는 가상자산 시장까지 영향을 미쳤다. 가상자산 시황 중개 사이트 코인마켓캡에 따르면 비트코인 가격은 이날 오전 아홉 시 삼십구 분께 한 개당 삼만 구천칠백구십칠 달러까지 떨어졌다라는 내용이고, 지난해 팔월 초 이 오 개월 만에 사만 달러 선이 무너졌다라는 내용입니다. 이렇게까지 이제 가상자산들의 조정이 급격하게 나오고 있으므로 이와 관련된 엔에프티 그리고 비트코인 관련주들도 급격히 하락을 맞고 있습니다. 엔에프티 비트코인 주도주 종목이었던 위메이드도 최근에 급격한 조정을 맞고 있는 상태이고요. 그리고 위메이드가 이 대 주주로 있는 비덴트도 이 영향으로 인해서 조정이 나왔습니다. 최근에 제가 비덴트의 조정 이유에 대해서 설명드린 적이 있는데, 이거는 일월 칠일 날에 씨비 물량 삼백오십오억 정도가 물량이 풀리기 때문에 이 영향으로도 주가의 조정이 나왔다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다만 이 물량 자체는 뭐 주식수가 희석이 되기 때문에 당장에는 악영향으로 작용할 수가 있지만, 대신에 현재 비덴트가 빗썸을 인수하기 위한 자금을 계속 조달받고 있습니다. 즉 단기적으로 볼 때는 악영향으로 인해서 조정을 받는 모습은 많지만 자금 조달이 어느 정도 지금 현재 한 약 이천억 원 정도 자금 조달을 받았는데 이 자금으로 빗썸 인수 지분 이러한 이슈들이 나오면 충분히 이 하락 조정 부분을 뛰어넘는 반등 흐름이 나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조정의 이유 자체가 미국 연준 금리 인상 이 시사 때문에 조정이 좀 강하게 나왔고 차트적인 부분에서도 제가 말씀드렸던 만 칠천사백 원까지 조정이 나오는 금일 하락폭을 좀 축소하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지속적인 조정으로 인해서 걱정이 많으실 텐데 너무 걱정들 하지 마시고요. 제가 말씀드렸던 이것만 좀 나오면 되는데 이것에 대한 뉴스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빗썸 관계사 엔에프티 사업으로 협력하는 빗썸이라는 타이틀의 기사이고요. 이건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칠일에 나온 기사입니다. 이거는 제가 지속적으로 설명드렸던 부분인데 간략히 좀 설명을 드리면, 자, 이 부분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소유주는 이전 의장이지만 빗썸 단일 최대 주주는 비덴트입니다. 비덴트가 빗썸 단일 최대 주주이고 현재 경영권에 대해서 뭐 지분을 그렇게 많이 확보를 하지 못한 상태이기 때문에 최근에 나온 이슈가 신사업에 대한 속도를 내지 못하고 있고 뭐 업비트나 뭐 다른 가상자산, 뭐 엔에프티 뭐 이런 신사업들에 대해서 속도를 내고 있는데 빗썸은 지금 이 지분 특히나 경영권을 아직까지는 확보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 신산업에 대해서 좀 속도가 느린 경우다 라고 이슈가 나오면서 이 부분으로 인해서 조정이 좀 더 나온 상태이고요. 즉 이 부분으로 인해서 조정이 나왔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천억 원 정도 지금 비덴트가 자금 조달을 받았는데 이제는 이 자금으로 인해서 빗썸 지분을 인수하면 경영권에 대해서 확보를 하기 때문에 충분히 신산업에 대한 속도를 낼 수가 있고 이 신산업에 대한 속도를 낸다면 충분히 뭐 엔에프티, 뭐 비트코인 뭐 이런 관련주를 해가지고 반등 흐름이 나올 수가 있고 이전에 이제 비덴트가 빗썸 지분을 인수한다는 호재 이슈가 지속적으로 나오고 이 기대감으로도 충분히 반등 흐름 강하게 나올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강 대표는 향후 비덴트를 통해 빗썸 홀딩스 단일 최대 주주로서 지위를 공고히 한다는 전략을 세우고 빗썸 지분 확보에 나서겠다는 입장입니다. 즉 제가 말씀드렸던 빗썸 지분을 인수를 하면서 경영권을 확보를 하고 경영권을 확보를 하게 된다면 신산업에 대해서 속도를 낼 수가 있기 때문에 충분히 기대감이 살아나면서 반등 흐름 나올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비덴트의 반등 시점은 이 호재 이슈가 나오는 시점으로 해가지고 반등 흐름 충분히 나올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차트를 보면서 대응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덴트 차트를 보기 전에 우리 회원님들에게 저번 주도 많은 수익 챙겨드렸는데 수익 인증도 보내주셔서 잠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월 오일 날의 수익 인증이고요. 저희가 일월 삼일 월요일 날에 삼 일 매수를 진행을 했고요. 그리고 비중 매수가 추천 포인트 설명드리면서 홍준표와 관련된 테마주이기 때문에 충분히 반등 흐름 한 번 더 나올 수가 있다라고 설명을 드리면서 매수 진입하였고, 일월 오일 수요일 날에 삼 일이 급반등 흐름 나와주면서 저희가 전량 매도를 수익률 십삼 퍼센트 이상에서 전량 매도 신호 드리면서 단 이 거래일 만에 십삼 퍼센트 이상 수익 실현해 드렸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저희가 일월 사일에도 수익을 드렸는데 일월 사일 날에 저희가 scalping 매수로 경남스틸 매수 진행했습니다. 비중 매수가 추천 포인트 설명드리면서 매수 신호 드렸고요. 그리고 바로 급반등 흐름 나와주면서 저희 경남스틸을 그날 바로 매도 신호 드리면서 십이 퍼센트 이상 수익 실현해 드렸습니다. 이번 주만 해서 벌써 이십오 퍼센트 이상 수익 실현해 드렸고요. 회원님들 비싼 일 년 입회비 냈는데 제대로 된 수익 못 챙겨 가신 경우가 있으시죠? 그래서 행복투자는 한 달 한 달 수익 확인하시면서 월결제로 서비스 이용하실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저희는 단타 단기 일 개월에 십오만 원으로만 진행을 하고 있고 하루 오천 원만 나한테 투자한다 생각하시면 수익 인증에서 보셨듯이 십이 퍼센트, 십삼 퍼센트 이상 꾸준히 수익 챙겨 가실 수가 있습니다. 행복투자는 수익에 자신이 있기 때문에 한 달 한 달 수익 확인하시면서 월결제로 서비스 이용하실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비싼 일 년 입회비 내시고 제대로 된 수익 못 챙겨가지 마시고 한 달 한 달 수익 확인하시면서 서비스 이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서비스 이용 문의는 밑에 번호로 성함만 남겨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덴트 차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최근 주가 하락의 이유가 국내 삼 호 전환사채가 일월 칠일 이날에 풀린다는 공시가 나오면서, 즉 일월 칠일 날에 삼백오십오억가량 물량이 풀린다는 공시가 나오면서 최근에 주가의 조정이 좀 강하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슈체크에서 말씀드렸듯이 미국의 금리 인상 시사에 따른 위험자산들의 조정이 나오면서 가상화폐 시장도 급락이 나왔고, 이에 대한 영향으로 비트코인, 엔에프티 테마주들의 조정이 강하게 나왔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새해 첫 달부터 미 연준의 금리 인상 시세로 인해서 급격한 조정이 나왔지만 이는 이번 주 정도만 지나면 어느 정도 시장에 반영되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이유는 이번 주 미 연준위원회 예정자들의 인상회담 그리고 소비자 물가지수가 나오므로 이 부분만 지나면 당분간은 지수의 안정화가 나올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듯 합니다. 비덴트는 제가 말씀드렸듯이 연준 금리 인상 시사 및 전환사채 공시로 인해서 최근 주가의 조정이 강하게 나왔고 금일도 재차 조정이 나왔으나 비덴트 이 대 주주의 위메이드가 금일 업비트에 위믹스코인 상장됐다는 이슈로 인해서 장중 위메이드가 하락폭을 축소하면서 비덴트도 같이 하락폭을 축소하는 움직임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주가도 어느 정도 악영향에 대한 부분을 반영한 부분이 많기 때문에 이슈체크에서 말씀드렸던 빗썸 지분 인수 공시가 나온다면 그때부터는 주가의 반등 흐름이 시작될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비덴트는 이 부분, 이 부분에서 이제 빗썸 인수 기대감으로 인해 급등한 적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이번 빗썸 지분 인수 호재 이슈가 나온다면 경영권 확보가 되기 때문에 신산업에 대한 기대감으로 인해 주가의 반등 흐름이 시작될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즉 이번 주는 이 부분 이만 칠천사백 원에서 만 구천이백 원 이 사이에서 주가의 움직임이 나올 것으로 보여지며 다음 주로 해서 시장 안정화 및 호재 이슈가 부각이 된다면 충분히 주가는 반등 흐름 나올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반등이 나온다면 이 부분 이만 사천 원 부분까지는 안정적으로 반등 흐름 나올 수가 있다라고 보여지며 이 부분에서 주가가 지지를 받는다면 삼만 원까지는 재차 한 번 더 시세가 강하게 나올 것으로 보여집니다. 아직 호재 이슈는 남아있기 때문에 이 부분 만 구천이백 원에서 만 칠천사백 원 이 부분에서만 지지를 받는다면 충분히 다음 주부터 시장 안정화 등으로 인해 반등 흐름 나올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잘 기다렸던 만큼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이 부분에서 어느 정도 지지를 받는지 체크하시고, 이번 주에는 아무래도 이 부분에서 움직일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만 지지를 받는지 체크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비덴트는 지속적으로 움직임 체크하면서 분석 영상 업로드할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 깜빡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 또한 인트로에서 말씀드렸던 급등 후속주 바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종목은 이 부분에서 이 차 전지 관련주로 부각이 되면서 급반등 흐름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부터 해가지고 엘지에너지 솔루션과 관련된 이슈를 내면서 급반등 흐름이 강하게 나와줬고요. 단기간 만에 현재 약 두 배 정도 반등 흐름이 나온 종목입니다. 그 이후에는 주가의 조정이 나왔지만 최근에 재차 이동평균선, 즉 장기 이동평균선들을 돌파 후 지지하는 흐름이 나와주고 있고, 이제 다음 주로 해가지고는 엘지에너지 솔루션 청약일이 다가옴으로써 충분히 엘지에너지 솔루션 이 관련 주들의 반등 흐름 강하게 나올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종목 자체도 반등 흐름이 나온다면 상한가 근처까지도 반등 흐름이 나오는 종목이기 때문에 충분히 이 부분에서 반등 흐름이 나온다면 최고가 부분까지도 시세는 열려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따라서 반등 시에는 최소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권이 열려 있으므로 급등하기 전 매수할 수 있는 종목, 이 종목 놓치지 마시고 밑에 번호로 성함만 남겨주시면 종목 공개뿐만 아니라 단타 급등주 체험도 가능하시니 밑에 번호로 성함만 남겨주시면 됩니다.